여러분, 최근 일 년간 할인 변동이 없던 BMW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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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안녕하세요. 연기하는 기호형의 신형 CAR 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수개월간 엄청난 할인을 제공했던 BMW 경쟁 브랜드 벤츠, 어, 이번 칠월부터는 S클래스 정도만 제외하고 전 모델에 있어서 전체 딜러사 할인이 하향 동결되었습니다. 자, 이 틈을 절대 비엠더블유가 놓치지 않겠죠. 자, 최근 일 년간 거의 할인 변동이 없던 BMW 오 시리즈를 시작으로 꽤나 많은 모델들의 할인이 상승되었습니다. 오늘 BMW 전국 일곱 곳의 딜러사 칠월 중순 가장 최신의 전국 최고 할인 조건만 취합해서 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기호형은 영화 배우이자 까다롭기로 소문난 네이버에도 등재된 차량 금융 컨설턴트입니다. 공식 요건과 자격을 갖춘 믿을 수 있는 차량 금융 전문가인 만큼 맡겨주시면 고객 한 분 한 분 조건과 니즈에 맞는 최적의 금융 설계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달 주요 특이사항부터 간단히 살펴보고 갈게요. 우선 유월로 종료 예정이었던 개소세 인하 혜택이 다시 십이월까지 연장 확정이 났죠. 최대 백사십삼만 원 혜택이 적용되고요. 비엠더블유의 경우 재고 물량이 많은 특정 색상을 선택하시면 추가 할인까지 가능합니다. 색상에 대해 러프하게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저와 상담하시면서 추가 할인 가능한 색상으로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비엠더블유의 차량들 각 모델별로 차량가 인상이 단행되었습니다. 현재 가격 인상 전 모델과 인상 후 모델을 함께 판매 중에 있는데 당연히 가격이 낮은 인상 전 모델부터 선착순으로 빠지겠죠. 백에서 이백만 원가량 차이가 나니까 빠르게 연락 주셔서 인상 전 모델 꼭 배정받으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기호형 칠월 특별 프로모션으로 입력 수수료 영 원 이벤트 진행 중이니까 최고의 구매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외 특이사항들은 각 모델별 소식 전해드리면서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BMW 칠월 가장 최신의 할인 프로모션, 과연 어떤 모델이 어느 정도의 조건을 보여주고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프로모션은 수치상 단순 할인 금액은 높지만, 어, 금리가 비싼 자사 조건과 할인은 조금 낮지만 금리가 저렴한 타사 조건으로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 시리즈입니다. 어, 물량 이렇게 여유로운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 지금 많이 풀려 있습니다. 덕분에 할인 조건 굉장히 좋네요. 삼이공 아이 베이스 엠에스피 모델 모두 타사 칠백오십만 원, 자사 팔백만 원, 가솔린 모델의 경우 백십만 원 더 저렴한 피원 모델 아직 일부 남아있으니까 서둘러 찜 하시고요. 자, 디젤 삼이공 디 엠에스피는 타사 칠백오십만 원, 자사 팔백오십만 원의 높은 할인 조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 시리즈입니다. 아, 역시나 물량 여유롭습니다. 사이공 아이 컨버터블 타사 팔백오십만 원, 자사 구백만 원, 쿠페, 그랑쿠페 모두 타사 팔백오십만 원, 자사 조건은 천만 원까지 상승 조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랑쿠페 모델 차량가 인상전 모델 소량 남아있네요. 이 차량 잡으시면 팔십만 원 정도 더 세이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베스트셀러 모델 오 시리즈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특히나 기본형 모델 조건이 좋습니다. 자, 오이공 아이 베이스 타사 칠백만 원, 자사 팔백만 원, 엠에스피는 타사 육백만 원, 자사 칠백만 원. 자, 오삼공 아이 베이스 엠에스피 모두 타사 팔백만 원, 자사 구백만 원입니다. 디젤 오이삼 디는 어, 지금 후륜 모델은 여유 있지만 사륜 모델은 거의 소진 직전입니다. 후륜 베이스 모델 엠에스피 모두 타사 칠백만 원, 자사 팔백만 원, 사륜 모델 타사 육백오십만 원, 자사 칠백오십만 원이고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오삼공 이 조건 너무 좋습니다. 이번 달 기호형 강력 추천 차량입니다. 자, 베이스 엠에스피 모델 모두 타사 천만 원, 자사 천백삼십만 원의 높은 할인 제공 중에 있습니다. 자, 오 시리즈 이번 달 조건 많이 올라왔어요. 고려 중이신 분들 이번 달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칠 시리즈도 알아보겠습니다. 어, 디젤 물량은 전국 거의 소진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간히 한번 한 대씩 나오긴 하지만 우선 심사부터 보신 후에 구매 스탠바이 하고 계셔야 물량 잡을까 말까 한 상황입니다. 자, 가솔린 칠사공 아이 저금리 타사 기준 천육백만 원, 자사는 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자, 칠 시리즈는 법인 사업자 추가 혜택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재구매에 트레이드인까지 추가하면 엄청난 금액이 들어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칠오공 이 현재 디피 모델 위주로 소량 남아 있습니다. 타사 천구백만 원, 자사는 이천삼백만 원까지 상승되었습니다. 오 시리즈와 더불어서 이번 달 좋은 구매 기회로 보여지네요. 다음 에스유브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엑스원, 엑스투입니다. 자, 엑스원 디젤 십팔 디 엠에스피 타사 기준 칠백만 원, 자사 기준 팔백오십만 원, 가솔린 이십 아이 엠에스피는 타사 칠백오십만 원, 자사 구백만 원, 에스투 이십 아이 엠에스피는 타사 팔백오십만 원, 자사 구백만 원까지 최대 할인 가능하겠습니다. 자, 인기 모델 엑스쓰리도 알아보겠습니다. 어, 출시된 지 이제 시간이 좀 흘렀지만 뭐 큰 할인 없이도 잘 팔리는 귀한 몸이다 보니까요, 아직 높은 할인 제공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호형 꾸준히 수당 할인 전체에 넣어드리고 있고요. 자, 온라인상에 뭐 삼백만 원 할인하는 곳 이런 곳 있던데 다 허위 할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조건 살펴볼게요. 가솔린 이십 베이스 엠에스피 모델 모두 타사 백오십만 원, 자사 이백만 원이 전국 최대 조건이고요. 프로 모델은 타사 백팔십만 원, 자사 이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하겠습니다. 자, 디젤 모델도 소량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다음 엑스포입니다. 어, 이십 아이 엑스라인 타사 조건 칠백오십만 원, 자사 천만 원, 엠에스피 프로 에스이 모델 타사 구백만 원, 자사 천만 원입니다. 자, 엑스라인의 경우 차량가 백십만 원 더 저렴한 가격 인상 전 모델 남아 있습니다. 빠르게 선점하시고요. 디젤 이십 디 엠에스피도 물량 아주 조금 남아있네요. 빨리 잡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타사 구백오십만 원, 자사 천오십만 원의 최대 할인 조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엑스파이브는 정말 물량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어, 차도 없는데 정말 허위 할인들 난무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금리가 저렴한 뭐 타사 기준으로 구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홍보하는 곳도 있는데 허위 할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laughs> 조심해 주시고요. 자, 가솔린 사십 아이 타사 최대 할인 팔백오십만 원, 자사 기준 천만 원입니다. 차도 없는데 지금 조건에서 더 올라갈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오공이 타사 칠백오십만 원, 자사 최대 천만 원까지 가이드는 나와 있으나 역시나 현재 물량 거의 없는 상황이고요. 디젤 또한 간간히 나오는 물량도 거의 없다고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엑스 파이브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심사부터 봐두신 후에 제가 실시간으로 풀리는 물량을 말씀드리면은 바로 잡으셔야지 출고 가능성 조금이라도 있습니다. 현재 대기자들도 계속 쌓이고 있어서 당분간은 물량 구하기 굉장히 어렵다고 보셔야 될 겁니다. 자, 엑스 식스는 엑스 파이브보다는 조금 낫지만 역시나 여유로운 상황은 아닙니다. 곧 소진될 것으로 보여요. 자, 가솔린 사십아이 타사 기준 천이백오십만 원, 자사 기준 천육백만 원까지도 최대 할인 올라온 상황입니다. 디젤은 엑스 파이브와 마찬가지로 전국 소진이에요. 일정 시간 대기가 필요합니다. 최대기함 엑스 세븐 알아보겠습니다. 자, 칠 인승 엠에스피 모델 제외하고는 나머지 모델 물량 조금은 여유가 있어 보입니다. 디젤 사십디 디피 칠 인승 모델 타사 천삼백만 원, 자사 천오백만 원, 사십디 육 인승 엠에스피 타사 천이백만 원, 자사는 천오백만 원, 가솔린 사십아이 디피 육 인승, 칠 인승 모두 타사 천삼백만 원, 자사는 천육백만 원, 엠에스피 육 인승 모델 타사 천이백만 원, 자사 천육백만 원까지 최대 할인 가능하겠습니다. BMW 최고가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지난달 물량 구하기 너무 힘들었던 엑스엠 현재 즉시 출고 가능 차량 보이고 있습니다. 타사 삼천육백만 원, 자사 사천만 원까지 할인 적용되며 칠 시리즈와 동일하게 법인 사업자 추가 이 퍼센트 할인 제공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칠월 중순 BMW 전국 최대 할인 조건 살펴봤고요. 자, 이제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비엠더블유의 경우 이번 주가 실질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마지막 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다음 주에도 구매하실 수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딜러사에서 금리가 저렴한 일반 타사 이용은 제한을 걸 거예요. 자, 비싸게 이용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느 시점이라고 딱 명시해 두지는 않았지만 타사 금지 조건 나오기 전에 빠르게 차량 구매하셔야겠죠. 여러 브랜드 중에 비엠더블유는 특히나 어, 고객분들의 체크사항이 가장 많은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자, 타사 조건도 받아야 하고요. 허위 할인도 걸러내셔야 하고요. 인기 모델 힘든 재고 물량도 찾으셔야 할 거고요. 자, 이 모든 것을 저 기호형에게 전화문의 한 통으로 쉽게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그냥 형, 동생, 삼촌, 조카라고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기호형은 오늘 소개해드린 BMW 차량뿐만이 아니라 국내 유통되고 있는 모든 수입 국산 차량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차량에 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요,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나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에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무료 견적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BMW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차량 소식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